우리는 지금까지 이제 확률 분포에 대해서 배웠고요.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그리고 평균과 분산에 대한 걸 배웠는데 <clears throat> 확률 분포에서 이제 마지막 단원이죠. 뭐냐면 이항 분포라고 얘기합니다. 이항 분포. 이항 분포가 뭘까요? 라고 얘기할 때 얘들아 분포긴 분포잖아. 그리고 이 단원이 확률 단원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것도 결국에는 확률 분포긴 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항이라고 얘기하는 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 그지? 그러니까 자꾸 이제 추론을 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항이 뭐니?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 배웠던 것처럼 이항 정리해서 배웠잖아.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근데 이항 정리의 식을 사용하는 확률이 있었어요. 무슨 확률이죠? 독립시행의 확률이었죠. 그죠? 독립시행에 대한 독립시행의 확률일 때 여러분들 이항정리의 전개식에서 일반항의 형태를 사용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NCR의 P의 R제곱, Q의 N-R제곱. 그러니까 이항분포라고 얘기하는 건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한 뭐야? 분포를 뜻하고 있구나. 확률 분포를 뜻하고 있구나. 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있을 때 그 사건에 대해서 일어날 확률을 P라고 얘기하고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1-P 또는 Q라고 얘기했을 때 그것을 N회 독립 시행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독립시행의 확률이구나. 그 다음에 N회라고 얘기하는 개념이 없더라도 10회, 20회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구나. 그러면 독립시행의 확률인데 그런데 몇 회! 라고 얘기하는 형태, 몇 회를 선택하겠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걔는 독립시행의 확률이지만 그거를 몇 회를 확률 변수 X라고 얘기할 때 라고 얘기한다면 아, 확률 분포구나. 그런데 독립시행에 대한 확률 분포니까 무슨 분포? 이항 분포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라고 얘기해 볼게. 제가 봐 얘들아, 네 문제 중에 평균적으로 세 문제를 푸는 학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겁니다. 푼 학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오늘 시험을 봤어요. 5문제를 봤어요. 5문제를 시험을 봤는데 옛날에는 세 문제 맞을 확률 구하시오 라고 얘기하게 돼요. 5문제를 봤는데 세 문제를 맞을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하는 것을 배웠을 거예요. 맞을 확률. 이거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했어? 여러분들은 아, 5문제 중에 3문제 골라내면 돼. 그리고 맞을 확률이 3개, 4분의 3이니까 못 맞을 확률이 4분의 1, 1제곱, 2제곱 이라고 얘기하는 걸로 우린 구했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가 바뀌는 거지. 5문제를 풀기는 풀었는데 맞은 문제를 확률 변수 맞을 문제를 X로 놓자 라고 얘기해. 오호, 그럼 이걸 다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할 때 모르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뭐 하는 거야? 확률 분포표라고 얘기하는 걸 만드는 거야. X 그리고 뭐야? PX라고 놓은 다음에 선생님이 샥 해보는 거야. 봐. 표를 되게 크게 그릴 겁니다. 야, 맞아. 빵 문제일 수 있잖아. 빵 문제 어떻게 해? 그럼 다 5 combination 0에 뭐야? 4분의 3에 빵 제곱에 4분의 1에 뭐야? 1, 3, 5제곱. 그 다음에 착 표시해놓고 1 해놓고 얼마야? 한 문제 맞을 수도 있잖아. 5 combination 1에 4분의 3에 뭐야? 1제곱에 4분의 1에 4제곱. 자, 2, 점점점점. 가능하지, 그지? 마지막에 얼마? 5라고 표시해놓고 여러분들이 2 적지 말자. 점점점점 해놓고 얼마? 5 combination 5에 4분의 3에 몇 제곱? 5제곱. 그 다음에 4분의 1에 빵제곱 이라고 얘기해서 합계는 얼마 나온다? 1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똑같이 뭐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하는 거잖아. 그치? 곱하기 이거. VX 어떻게 하면 돼? VX 제곱 곱하기 이거, 제곱 곱하기 이거, 제곱 곱하기, 제곱 곱하기 이거 해놓은 다음에 평균 제곱 빼면 되지. 계산하고 싶니? 시그마 X 루트만 씌우면 된단 말이야. 표준 편차. 계산하고 싶어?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누군가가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증명을 해주고, 아, 증명은 복잡합니다. 근데 그 증명에 의해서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풀면 간단해 라고 알려줬다고. 뭘 알려줬는데? 우리가 이항분포 B라고 하는 어떤 순서쌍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영문자 이제 B라고 얘기하는 걸 따라가서 이항분포의 영문자의 제일 앞자가 B란 말이야. 그래서 순서쌍을 보이기를 N, P라고 얘기를 해줬대. 이항분포를. 그런 다음에 요 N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시행횟수라고 얘기를 하고, 시행횟수. 그 다음에 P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일어날 확률, 일어날 확률이라고 얘기합니다. 일어날 확률, 발생할 확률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평균이 엄청나게 간단하게 NP 두 개를 곱하면 되더라. 그럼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 문제 속에서 N과 P를 어떻게 한다? 찾아내야 된다는 거지. 그럼 VX는 뭡니까? 분산 어때요? NPQ. 얘들아, Q가 뭐였지? 일어나지 않을 확률. 그래서 1-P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요 두 가지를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다. 그런데 난이도가 높아지면 여러분들은 이항정리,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한 모습을 가지고 직접 문제를 풀어야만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X라고 얘기하는 것에다가 PX지만 나중에 문제가 좀 어려워지면 X가 아닌 다른 X, 뭐 AX일 수도 있고 BX일 수도 있고 AX제곱일 수도 있고 바뀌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NP와 NPQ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확률 분포표의 원리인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방법을 이용하셔야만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하지만 대부분의 문제가 NP, NPQ로 문제가 잘 풀려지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한 형태만 알고 있고, 확률 분포표, 독립시행에 대한 확률에 대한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분포표는 이렇게 만들어진다. 근데 되게 복잡해서 NP와 NPQ를 주로 사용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거에 대한 증명은 책 뒤쪽에 보면 교재 뒤쪽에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combination과 이항정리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도입을 시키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큰 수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사실은 앞에서 배웠는데 설명을 해줬는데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은 어때? 다를 수 있지, 그지? 다를 수 있지만 숫자가 n이라고 하는 시행 횟수가 엄청나게 많아지면 실제로 수학적 확률과 어떻게 되더라? 같아진다 라고 얘기하고 가까워진다 라고 하는 형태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 내용에 대한 모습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게 되면 계산도 여러분들이 그 이항분포 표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런 개념이 있구나. 아, 큰 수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건 그 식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 n값이 커지면, 시행 횟수가 커지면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이 근사값으로 거의 근사적으로 같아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이항분포에 대한 내용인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항분포란 독립시행에 대한 확률을 가지고 있는 확률 변수 x에 대한 확률 분포다. 그래서 평균과 분산을 구할 때 NP와 시행 횟수와 확률과 분산을 구할 때 시행 횟수와 확률과 일어나지 않을 확률, 그지? 그래서 NPQ를 곱해야 하는데 문제를 풀어갈 때 한글로 적혀져 있는 문제를 해석할 때 시행 횟수가 몇 번인지, 우리가 선택해야 될 확률이 무엇인지를 순서상 B라고 얘기하는 NP로 표시를 잘 하시면 문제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잠시 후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